자, 안녕하십니까. 인천의 프로자동차 매매상사 김인찬입니다. 일팔구구에 칠사사오 중고차 전국 어디나 출장 매입, 출장 판매하고 있습니다. 딜리버리가 가능하고 말씀만 하시면 다 찾아서 원하시는 차 다 보내드립니다. 오늘은요, 인, 서울 송파구 문정동의 한 지식산업센터 지하주차장에 와 있는데요. 어, 고객님께서 레이를 파신다고 그래가지고 왔습니다. 레이가 요게 이천십오 년형, 아니 십육 년형의 십오 년 등록의 레이입니다. 일팔구구에 칠사사오입니다. 레이. 레이 럭셔리입니다. 럭셔리 모델입니다. 아, 속을 한번 보겠습니다. 접이식 미러 되어 있고, 전동 선루프 되어 있고, 아니 여기 스타, 스마트 키 되어 있고요. 스타트 키 되어 있고, 히팅 핸들 되어 있고요. 에이비에스 되어 있고, 주행거리는 십만 육천 킬로미터입니다. 내비게이션 되어 있고요. 스타트 키 되어 있고, 아, 블랙박스도 되어 있고요. 사고 유무를 좀 보겠습니다. 무사고입니다. 음, 교환된 데가 없습니다. 자, 뒤에 히팅 핸들까지 있고요. 잠깐 핸들이 시 뒤에 열선 시트 있습니다. 열선 시트. 이게 장비를 싣고 다니던 차라 조금 속이 스크래치가 좀 있네요. 주바리가. 음, 조금 여기가 스크래치가 좀 있습니다. 뒤에도 그렇고. 아, 아. 접이식 미러 되고요. 뒤에 그 조금만 좀 저기 해서 그러지 나머지는 괜찮습니다.
음, 본네트 엔진 소리 좋죠? 십만 킬로인데 네, 사고 없고요. 자, 일팔구구에 칠사사오 김인찬이었습니다. 중고차 사고 팔 때 언제든지 전화 주십시오. 그러면 어디든 출장 매입 잡고 출장 판매 딜리버리 해드리겠습니다. 요 진주색입니다. 흰색, 베이지색입니다. 베이지색. 자, 외관하고 고기만 조금 손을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<clears throat>